아직까지도 제가 겪은 일인지 믿기지 않아 혼란스러운 심정으로 이 글을 적습니다. 모든 일은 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옆집에 사는 찰스 씨가 열네 살 난 아들 올리버의 실종 소식을 전했습니다. 온 동네가 발칵 뒤집혔고 경찰이 출동하고 뉴스가 연일 보도될 정도로 큰 사건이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안타까운 마음에 찰스 씨 부부에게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올리버에 대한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고 저희는 찰스 부부가 결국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였다고 생각했습니다. 차마 아들의 시신이 발견되었는지 물어볼 용기는 없었습니다. 가끔 찰스 씨와 그의 아내 캐시가 저희 부부를 바비큐 파티에 초대하곤 했는데 아들을 잃은 후 두 분 모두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캐시는 말이 줄었고 찰스는 눈에 띄게 어색하고 불안해 보였지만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변화였습니다. 그러다 지난주 제가 마당에서 정원 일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찰스 씨가 다가와 삽을 빌릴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저는 망설이지 않고 가장 좋은 삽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는 고맙다며 뒷마당에 잠깐 쓸 일이 있고 내일 돌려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곧장 마당 뒤편으로 사라졌죠. 저는 집으로 들어와 이 층 창문으로 찰스 씨의 뒷마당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는 마당 한가운데서 아주 커다란 구덩이를 파고 있었습니다. 예순에 가까운 나이라 힘겨워 보였습니다. 저는 도와주려고 다른 삽을 챙겨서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제가 그의 이름을 부르자 그는 하던 일을 멈추고 제게 달려와서 다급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팀. 괜찮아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제발 그냥 돌아가 주세요. 저는 그의 기이한 반응에 왜 그러세요? 별일 아닌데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당신이 그 삽을 내 마당에서 쓰는 것을 허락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마치 제가 귀찮은 존재라도 되는 양 손으로 대문을 가리키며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태도에 충격을 받아 저는 아무 말 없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다시 이 층 창문에 서서 그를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삼십 분 넘게 구덩이를 계속 팠습니다. 마침내 구덩이가 완성되자 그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이웃집 창문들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마치 누가 자신을 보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처럼요. 미처 몸을 숨기기도 전에 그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자리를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분명 무언가 숨기고 있었고 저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 후로 계속 그의 마당을 지켜보았지만 더 이상 삽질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챘고 어두워지기를 기다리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 예상은 정확했습니다. 새벽 한 시 삼십 분, 삽날이 흙에 박히는 둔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밤이라 창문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저는 조용히 밖으로 나가 울타리 너머로 마당을 내다보았습니다. 희미한 달빛 아래 그가 삽질하는 모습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그가 잠시 집 안으로 들어간 틈을 타 그의 뒷마당으로 살짝 넘어가 구덩이 안을 살펴보았습니다. 달빛에 비친 구덩이 바닥에 낡은 검은 천 조각이 삐죽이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저는 찰스 씨의 집과 구덩이를 번갈아 보며 그 천 조각 아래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야 할지 망설였습니다. 결국 저는 아무것도 못하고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행히도 몇 초 뒤 그가 다시 밖으로 나왔지만 그는 삽을 들고 있지 않았고 집 옆으로 사라진 뒤 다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집으로 돌아와 아내가 깰까봐 조심스럽게 침대에 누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창밖을 보자 찰스 씨의 마당에 있던 구덩이가 흔적도 없이 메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소와 다르게 그의 차가 차고 대신 길가에 세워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구덩이 밑에 있던 것이 혹시 아들 올리버의 시신이 아니었을까 하는 끔찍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 묻었던 것을 파내어 다른 곳에 버리러 갔을 수도 있다는 상상에 온몸의 털이 곤두섰습니다. 저를 미쳤다고 해도 좋습니다. 저는 아직 이 이야기를 아내에게조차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찰스 씨는 제 삽을 돌려주지 않았고 저는 달라고 할 엄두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 그는 계속 저를 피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연히 창밖을 봤는데 찰스 씨가 그의 집 창문에 서서 우리 집을 빤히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와 눈이 마주치자 그는 재빨리 블라인드를 내렸습니다. 대낮에 벌어진 일이었죠. 저는 지금 솔직히 너무나 두렵습니다.